년생, 세계선수권 은메달리스트, 피겨스케이팅 이천이십삼 년 사대륙 선수권 챔피언 이해인. 지금 이 소녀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를 넘보는 열여덟 소녀, 세화여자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피겨스케이팅 선수 이해인입니다. 이해인은 어린 시절부터 두각을 보였는데요. 이천십팔 년 열세 살의 나이로 한국 종합선수권 대회에서 쇼트와 프리 프로그램을 모두 all clean하며 구 위를 한 게 대표적인 기록이라 할 수 있죠. 피겨스케이터는 나이에 따라 novice와 주니어, 시니어로 나뉘며 단계에 따라 실력차가 많이 납니다. 당시 이해인은 novice에 해당하는 선수였음에도 이러한 차이를 따라잡은 거죠. 그녀는 주니어에서도 승승장구했습니다. 이공일팔 이공일구 시즌 주니어 그랑프리 삼 위, 이공일구 이공이공 시즌 주니어 그랑프리 두 개 대회 우승, 국내 종합선수권 준우승을 하며 주니어 세계선수권 출전권을 따냈죠. 그러던 어느 날 슬럼프가 찾아왔습니다. 주니어 세계선수권이 열리던 이천이십 년 삼월 컨디션 난조로 점프가 안 풀려 결국 경기에서 넘어지고 실수를 하게 되죠. 오 위라는 나쁘지 않은 성적을 거두게 되지만 이후 더 심한 슬럼프를 겪게 됐죠. 역류성 식도염 때문에 이틀 만에 거의 사 킬로그램이 빠지면서 몸 상태가 최악으로 치달았고 점프 메커니즘 자체를 잊어버린 상태가 되었습니다. 나쁜 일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는데요. 시니어가 된 이공이공 이공이일 시즌에는 세상이 멈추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코로나 팬데믹이었죠. 시니어 국제대회 데뷔를 보통 그랑프리 시리즈에서 하는데 팬데믹으로 인해 아예 대회가 취소되어 버린 것입니다. 선수들은 이런 경우 실전 경험이 줄어들어 컨디션과 점프가 흔들리게 마련입니다. 데뷔 시즌으로는 최악의 상황이 벌어진 거죠. 포기하고 싶었지만 견뎌냈습니다. 뭐래도 되니까 어쨌든 그냥 한번 해보라는 어머니의 말씀을 따라 다시 한번 빙판에 올랐죠. 새로운 코치에게 찾아가고 새로운 선수들과 스케이팅을 했습니다. 계속 나아지려고 노력했지만 짧은 시간 안에 슬럼프가 모조리 사라지지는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 반대로 긴 슬럼프의 터널을 끝없는 노력으로 헤쳐나온 것에 가까웠죠. 매일같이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노력하는 일상이 반복적으로 지나간 끝에 빛이 찾아왔습니다. 이공이이 이공이삼 시즌은 이해인의 컴백이 완료된 시즌이었습니다. 시즌 초 독감과 몸살로 끝까지 고생했던 그녀는 시즌 후반 기어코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으로 만개했는데요. 안정적인 경기 운영과 물오른 표현력으로 국제무대에서 높은 성과를 거둔 것이었죠. 이공이삼 사대륙 선수권을 우승하며 챔피언이 되었고 이공이삼 세계선수권에서는 은메달을 획득했습니다. 김연아 선수 이후로 무려 십 년 만에 세계선수권 메달이었죠. 긴긴 슬럼프를 통해 이해인이 얻은 깨달음은 즐거움을 찾자였습니다. 대회가 주는 심리적 압박이 두려웠던 이해인은 어느 순간 스케이팅의 기회 자체가 드물고 귀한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특히 이공이이 이공이삼 시즌 참가했던 월드팀 트로피 대회에서 이런 면이 더욱 빛났는데요. 이 대회는 선수들이 함께 참가하여 서로를 응원하는 단체 참가 대회입니다. 이해인은 가장 큰 목소리로 응원을 하고 다른 선수들과 친분을 다지며 더욱 큰 즐거움을 맛보기도 했죠. 끝없는 노력과 즐거움이 만난 순간 이해인의 스케이팅은 더욱 눈부셨습니다. 이해인은 이 대회에서 일 위를 하며 한국팀의 이 위라는 놀라운 성적을 이끌었는데요. 이 시즌 이해인은 사대륙 선수권 일 위, 세계선수권 이 위, 팀 트로피 이 위라는 성과를 거두어냈습니다.
세상이 나의 발목을 잡더라도 즐겁게 노력하기. 말하기는 쉽지만 이루어낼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아직 열여덟 소녀인 이해인 선수의 삶에 대한 태도가 소중한 이유이기도 하죠. 우리 역시 너무 힘든 삶의 길목을 만난다면 이해인의 마음가짐을 떠올려보는 것은 어떨까요?